자, 지난주 말씀 이제 어떻게 갈 것인가 말씀이 기억나시죠? 오늘은 르비딤이 주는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죠. 그래서 한 하나님 아버지를 모시고 사는 영적인 가족이죠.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는 우리를 형제 자매라고 부르고, 우리는 한 형제가 자매가 되었고 한 가족이 되었고, 이 세상에서만 유효한 것이 아니라 이 세상에 끝나도 영원 무궁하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한 가족으로 살아가게 되는 소중한 존재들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참 하나님의 사람이고 하나님의 가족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인데도 우리는 살면서 참 의도치 않게 여러 가지 갖가지 어려움에 직면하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이 고통으로부터의 면제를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 가운데 고통에 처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잘 모르는 분들은 욥의 세 친구처럼 고난받는 이들을 향해서 저 사람 뭐 잘못해서 저렇게 벌받은 것 아닌가 뭐 이러면서 남의 일이라고 좀 쉽게 생각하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들이 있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스라엘의 현재 위치는 르비딤이라는 곳이에요. 우리 지난주 말씀 봤던 그 뒤에 나오는 장면인데 그 사이에는 만나 메추라기에 대한 내용이 있고, 이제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어요. 신광야를 떠나서 이곳저곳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지금까지 그들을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께서 인도해 가십니다. 그런데 또 물 부족이라는 큰 어려움을 만나게 되지 않습니까? 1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죠. 자, 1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여러분, 이러한 물 부족 현상은 이스라엘이 잘못해서 일어난 일입니까? 그것은 아니었어요. 1절에 보니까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지금 누구의 명령을 따라 이스라엘이 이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호와의 명령대로. 이것이 중요합니다. 여호와의 명령대로, 즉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나아가던 일에 만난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바르게 살려고 애써도 똑바로 살려고 힘을 써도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흑백 논리의 기복신앙은 그렇게 성경적이지 않아요.
뭐 좋으면 하나님의 축복받아서 그렇고 그렇지 않으면 벌 받아서 죄 지어서 그렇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모든 현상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것은 여러분 절대로 옳은 해석은 아닙니다. 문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맞닥뜨리는 모든 현상과 모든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는 지식의 한계와 지혜의 한계 때문에 이해할 수가 없는, 이해하지 못하는 더 깊은 하나님의 섭리가 그 가운데 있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함부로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것이죠. 누가 어려움을 당했으면 우리가 함부로 판단할 수 없는 것이죠. 좋은 일이 있어도 우리가 마음대로 해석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으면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끌어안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고민하면서 나아가는데도 사업이 어려워질 때도 있고 가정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건강에 치명적인 질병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믿음으로 살아도 어려움이 닥치면 흔들릴 수 있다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살더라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의심이 생기기도 하고 더 심각하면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데 왜 이러시나 하면서 하나님의 존재 자체에 대해서 회의하기도 합니다. 신앙이 어리거나 얕거나 체험이 약하면 이런 현상은 더욱더 짙어지기도 합니다. 자, 오늘 본문 7절 하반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보고 한번 읽어보죠. 시작. 그들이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여러분, 정말 하나님이 진짜 계신 것 맞는가, 하나님이 안 계신 것 아닌가 하는 회의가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찾아왔습니다. 르비딤에 물이 없어서 발생한 문제죠. 물 하니까 뭐 가볍게 여길 수도 있지만 광야에서 물이 없으면 정말로 힘들죠. 얼마나 힘듭니까? 그러니 이 광야에서 물 부족 현상은 아주 심각한 것입니다. 어쩌면 계속 이게 계속된다면 생명과 직결될 수 있는 문제죠. 그런데 이 물 부족에 대한 이스라엘의 반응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2절 3절. 자, 본문 말씀 한번 더 읽어보죠. 시작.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여러분, 2절에 보니까 백성들은 모세와 다투었다 그래요. 또 3절에서는 그를 향하여 원망을 쏟아 놓습니다.
지난주에 말씀을 나눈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10가지 재앙, 애굽을 향한 10가지 재앙을 통한 출애굽도 경험을 했고 또 홍해를 마른 땅 육지같이 건너지 않았습니까? 애굽군이 몰살되는 것을 눈으로 봤습니다. 직접 경험한 일이죠. 그리고 지난주 말씀 오늘 본문서의 16장에서 오늘 이 일이, 즉 오늘 이 일이 있기 바로 직전에는 만나와 메추라기도 하나님께서 주셔서 먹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일들을 이들이 얼마나 많이 체험하면서 지금까지 왔습니까? 그런데도 또다시 15장에 이어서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거기서 이어서 또다시 물이 없자 또 대들고 공격하고 있습니다. 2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시험하며 지도자인 모세를 향해서 불평을 쏟아 놓았다고 말합니다. 여기서 다투다, 원어로 리브라는 말은 격렬한 싸움을 말해요. 격렬하게 막 목소리를 언성을 높이면서 다투었다는 말입니다. 그런 의미예요. 그냥 점잖하게 다툰 게 아니에요. 막 소리 질러 가면서 다투었다는 거죠. 이제 백성들이 예전보다 훨씬 더 사나워졌다는 것을 알 수 있는 단어가 이 다투다, 리브라는 말이에요. 예전과는 지금 다른 상황이 벌어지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실 물을 달라고 요구를 하면서 심한 발언까지 막 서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어려움을 만나게 되고 어려움이 닥치게 되면 본능적으로 원망할 대상을 찾습니다. 또한 10중 8구는 지도자들이 그 대상이 될 때가 많아요. 지도자를 향해서 원망하죠. 우리도 대통령을 향해서 원망하는 목소리들 얼마나 많습니까? 지도자이기 때문에 그렇죠. 어떤 한 유명한 목사님은 그분이 목회하는 곳에서 암 환자들이 좀 나오니까, 몇 명 나오니까 목사님 더 기도하셔야 되지 않습니까? 하면서 은근히 추궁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다고 합니다. 뭐 그랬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금 어떤 이런 이 다투었다는 이런 내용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죠. 광야길에서 지치고 타는 듯한 더위에 목까지 말랐으니까 오죽했겠습니까? 그런데 한 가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어요. 지난주에 봤던 것처럼 15장에서도 이들이 원망을 하니까 마라의 쓴 물을 마실 수 있는 물로 바꿔주셨고 엘림으로 인도해 가셨던 그 하나님께서 계속 그렇게 백성들에게 잘 대해주시고 좋게 좋게 이끌어 가시면 좋겠는데 하나님께서는 왜 자꾸 이스라엘에게 이렇게 어려움을 거듭적으로 허락하시는가 하는 것이죠. 그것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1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가고 있는 것입니다. 즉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쓰는 그들이에요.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쓰는 그들에게 왜 이렇게 어려움을 거듭 허락하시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유는 분명해요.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백성들로 만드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우리 신명기 8장 3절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여전히 옛사랑처럼 못 잊고 있는 애굽을 잊어버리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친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듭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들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이 과정을 통해서 더 단단해지고 더 하나님만 바라보는 신실한 백성들로 성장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마라에서 벌써 그들은 지금과 비슷한 상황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쓴 물을 단물로 바꾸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을 통해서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법을 배웠습니까? 못 배웠습니까? 못 배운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상황에서 또 같은 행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에게 광야는 자꾸만 길어지게 되는 것이고 비슷한 유형의 어려움들이 거듭 주어지는 것입니다. 학생들이 시험 문제를 풀지 못했습니다. 선생님은 문제 풀이 시간에 이걸 잘 설명을 해줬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제대로 이해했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이 뭐예요? 비슷한 유형의 문제를 또 주는 거죠. 다시 풀어보도록 하는 거예요. 그런데 틀렸습니다. 선생님은 또 도와주죠. 그리고 다시 그런 유형의 문제를 반복적으로 풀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문제를 완전히 습득할 수 있을 때까지, 이해하고 자기 것으로 만들 수 있을 때까지 지금 하나님이 이러한 방법으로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오늘의 르비딤 사건은 이런 각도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고통스러운 환경에 던져질 때 하나님께 믿음을 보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고 전폭적으로 그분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은 그제서야 우리에게 길을 열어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눈여겨보아야 할 것은 모세의 반응입니다. 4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지도자로서 모세의 탁월한 면모가 보이는 장면입니다. 난관에 직면할 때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 시선을 하나님께로 향했습니다. 불평을 쏟아내는 백성들에게 먼저 가지 않았습니다. 늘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로 실마리를 풀어갔습니다. 원망을 듣거나 불공평한 대접을 받을 때 지도자는 싸우기보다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엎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문제 해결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문제 해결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음을 확신하는 것, 이것이 믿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고통과 문제를 만나면 하나님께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문제 앞에서 사람은 크게 두 가지 반응으로 나타납니다. 불평과 비난을 하는 사람이 있고 또 반면에 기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원망과 불평 대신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백성은 원망했지만 모세는 기도했습니다. 이 시대와 주님의 몸된 교회에 필요한 건 믿음으로 반응하는 사람입니다. 기도하는 무릎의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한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한 사람, 정말로 교회를 사랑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한 사람, 그런 사람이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정말 역사하시는 하나님, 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의 무릎으로 나아가는 사람이 정말로 귀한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어요. 하나님은 이런 자들을 통해서 그분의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느헤미야를 생각해 보십시오. 바사, 지금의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 시절에 수산궁의 왕의 술관원으로 있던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의 소식을 듣습니다. 그 성이 허물어졌다는 거예요. 성문들이 불탔다는 소식을 듣고 그 멀리 있는 곳에서 가장 먼저 느헤미야가 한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느헤미야 1장 4절에 이렇게 나와요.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였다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간절한 기도가 하나님께 상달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왜 어려움을 허락하십니까? 하나님만 더 온전히 의지하도록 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고난 속에서 기독인들이 믿음의 의지를 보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뿐이에요. 항복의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개인의 문제든 영적인 전투든 다 그렇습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죄사함을 받은 성도는 다 하나님의 자녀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들은 언제든지 마음껏 아빠 되신 아버지께 구할 수 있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16장 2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죠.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구하라 그리하면 받을 것이고 너희 기쁨이 충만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백성들은 원망했지만 모세는 뭘 했습니까? 부르짖었어요. 하나님 앞에 나아갔습니다. 백성은 모세를 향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지만 모세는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을 더 온전히 의지하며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처방이 어떤지 하나님의 처방에 한번 귀를 기울여 보겠습니다. 자, 우리 본문 5절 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죠. 자, 시작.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리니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아멘. 목이 곧은 그 백성을 향해 하나님은 징벌 대신 여전히 또 물을 주십니다. 정말 이런 장면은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시기에 가능한 장면이죠. 해결책이 무엇이었습니까? 백성들이 원망하자 막 바로바로 하나님께서 막 징계 내리셨습니까? 그러지 않았습니다. 지도자 모세가 지팡이로 반석을 쳐서 물을 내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여러분, 반석에서 바위 덩어리잖아요. 바위 덩어리에서 지팡이로 치니까 물이 콸콸콸 나왔다는 것은 상식적으로는 우리가 경험할 수 없는 일이죠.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이 거룩한 뜻에 믿음으로 응답하는 신앙의 표시로 모세는 반석을 그대로 쳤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신앙, 절대 순종을 통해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준비하신 물을 마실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순종이 만든 기적이었어요. 이 사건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고 의지해야 한다는 것을 시사적으로 보여주신 사건이었습니다. 6절 끝에 보이십니까? 6절 끝에 함께 따라해 주시겠습니다. 그대로 행하니라. 네, 그대로 행하니라. 네, 이게 아주 중요한 표현이죠. 신약으로 와서 가나의 혼인잔치에서도 이와 같은 표현이 그대로 등장을 해요. 포도주가 떨어지자, 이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도움을 청했고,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시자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어떻게 무슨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성경에서는 이렇게 기록해요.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이것도 한번 따라하죠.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여러분, 우리가 기도했어요. 여기까지 참 잘했습니다. 기도했다면 적극적인 그 기도를 통한 신앙의 결단의 표시는 그대로 하는 거예요. 순종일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주신 대로 하는 거예요. 반석을 치라고 하자 어떻게 했습니까? 아니요, 반석을 친다고 무슨 물이 나옵니까? 하나님, 좀 더 합리적인 방법 좀 주세요. 이해할 만한 방법으로 좀 가르쳐 주세요 했다가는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반석을 치라고 하자 그대로 행하니라 했던 이 모세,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고 하자 그대로 행했던 하인들을 통해서 물이 나고 물이 포도주로 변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반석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하는데요. 이스라엘이 반석에서 나온 물을 마심으로 갈함을 면하고 죽음의 위기를 넘겼어요. 이 물은 그들에게 생명을 주는 물이었습니다. 반석의 의미를 좀 더 심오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바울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설명을 하면서 이 사건을 끌어옵니다. 지금 므리바 사건을 끌어오면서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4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는, 한번 읽어보죠. 길지 않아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에서 4절 말씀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아멘. 여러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가 반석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반석입니까? 목마른 백성, 범죄하여 원망하고 있는 이 백성들의 필요를 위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반석이죠. 바로 그 반석입니다. 그 반석. 우리말 번역에는 정관사 개념이 그냥 불분명하게 나타나지만 그냥 그 반석이라고 해석을 했지만 원어나 영어 성경은 분명하게 그 정관사를 붙이면서 표기를 하고 있어요. 그 예비하신 그 반석이라는 거죠. 유일한 반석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목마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나님이 특별하게 정해두신 반석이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 이름도 더라이프 교회잖아요. 유일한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이죠. 여러분 한 명 한 명은 다 유일한 생명을 가진 유일한 존재들이라는 의미예요. 그러므로 소중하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를 담은 우리 교회 뜻 아닙니까? 더 반석, 그러니까 그 반석이라는 의미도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인류의 필요 중에 가장 중요한 필요인 무엇이 가장 필요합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아닙니까? 생명 아닙니까? 이 구원이라는 필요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친히 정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시죠. 예수님 그분이 메시아, 즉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그 반석에서 샘물이 쏟아졌어요. 그래서 그들이 신령한 음료를 마시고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신령한 음료를 마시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머물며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불쌍한 존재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그분을, 예수님을 통하여 영원한 생명을 얻었죠. 죄와 고통으로 극심한 영적 목마름에 허덕이는 이들을 해갈을 시킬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신령한 반석이요 음료이신 예수 그리스도뿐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이스라엘이 겪었던 이 르비딤에서 일어난 이 사건에서 우리는 두 가지 대조되는 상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메마른 이 광야를 지나는 목마름에 허덕이는 이스라엘의 갈증, 또 그리고 그 목마름을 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을 우리는 봤어요. 광야에서 갈증을 만난 백성들은 하나님을 떠난 인생들이 방황하는 이 세상을 상징합니다. 또한 반석의 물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상징합니다. 이 두 가지 대조는 성경 전체에 나타나고 있죠. 성경 곳곳에서 목마름으로 인하여 애타게 애타게 울부짖는 그 부르짖음이 있고, 거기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전체 주제를 관통하는 성경의 흐름이죠. 고통 가운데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는 믿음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아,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이구나. 하나님만 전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이구나. 그래서 광야는 어떤 곳입니까? 고통의 장소이기도 하지만 복된 장소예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광야죠. 그러므로 여러분, 고통이 있을지라도, 물론 그것이 않았으면 좋겠지만 혹 고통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통 가운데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 두 번째는 뭡니까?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신뢰하는 가운데 우리가 해야 되는 기도의 중요성이에요. 백성들은 불평하고 원망했지만 모세는 뭘 했습니까? 해명하려 하지 않았어요. 백성들과 너희가 왜 이렇게 하느냐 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한테 그러느냐 하지 않았어요. 그저 묵묵히 하나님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불평과 원망, 비난보다는 기도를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고통 가운데 깨닫는 것 셋째는 여러분, 순종의 중요성이에요. 기도 이후에, 기도했으면 다가 아니고 기도 이후에 이제 액션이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떻게 갈 것인가, 어디에 있을 것인가, 어떻게 갈 것인가. 기도 이후에 주시는 그 마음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말씀, 감동 주시는 그 말씀에 그대로 행하니라 했던 그들처럼 그대로 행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한번 정말 경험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자꾸 자꾸 지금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개척을 했더니 이걸 하나님께서 얼마나 원하시는지 몰라요. 이걸 하나님이 얼마나 바라시는지 몰라요. 하나님만 바라보도록 상황도 만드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이죠. 여러분, 순종으로 인한 정말로 신앙의 체험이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체험이 중요해요. 여러분, 5절 하반절 앞에 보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여러분, 애굽을 향한 10가지 재앙의 첫 번째, 물이 피로 변하는 그 재앙 때 사용됐던 그 지팡이에요. 나일강을 쳐서 피로 물들게 했던 그 지팡이였습니다. 또한 이 지팡이는 출애굽기 4장에서 뱀으로 변했던 그 지팡이였고 홍해를 가를 때 사용했던 그 지팡이입니다. 모세는 이러한 순종들을 통해서 그 지팡이를 통한 여러 체험들을 경험을 했고 그 체험들을 통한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 가면 제가 이런 거 막 좋아하진 않지만 어디 행사 때 가서 받은 그 모세의 지팡이 모양으로 만든 그 지팡이가 있어요. 거기 갔더니 이 지팡이 손에 잡고 막 기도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사건들을 떠올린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순종을 통한 경험이 있어야 돼요. 체험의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 경험이 여러분들을 엄청난 영적인 사람들로 성장시켜 갈 거예요. 그때 그 시절을 의존하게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 그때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하셨지. 지금도 인도하실 거야 하면서 그 경험들을 우리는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을 정말 순종함으로 받아들이고 이 체험들을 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르비딤이 주는 교훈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면서 백성들은 원망하고 불평했지만 모세는 여호와께 부르짖었다고 오늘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모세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정말로 기도하면 이런저런 순종할 거리들을 보여주시죠. 우리가 거부하고 싶지만 안 하고 싶은 것들을 보여주세요. 그렇게 하라고 영적인 존재니까 성령께서 우리에게 깨우침을 주시죠. 그때가 중요합니다. 그때 그대로 행하니라. 그렇게 했던 그들처럼, 모세처럼, 하인들처럼 그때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의 자아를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리십시오. 정말로 하나님을 위해서 베푸십시오. 헌신하는 여러분들 되셔서 응답의 축복을 경험하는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